아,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, 저희가 이 차가 좀 시세가 변동이 좀 될 수 있어서 꼭 상세 설명 안에 보면은 제 그, 그 자동차 정보 연식이나 이런 거하고 밑에 보시면 가격 꼭 써놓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. 어쩌 하다 보니 또 영상을 차 좋은 차, 이게 참 비싸지도 않고 좋지 뭐 싸지도 않은 차, 야, 요 정도 타고 다니는데 아까도 제가 시운전 잠깐 해보는데, 야, 엔진 기, 기, 아, 이 소리가 이게 좀 남성을 좀 자극한다 그래야 되나요? 아, 굉장히 이뻤습니다. 자, 이 차 잠깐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아우디 A7 어, 콰트로 모델이고요. 요거는 이천십오 년, 근데 연식은 이천십육 년입니다. 어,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. 오만 삼천. 근데 수입차는 아시다시피 이제 키로수에 대비 뭐 사고 감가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데, 이 차량은 보시면 어, 키로수도 짧고 사고도 전혀 없는 무사고입니다. 그래서 이제 시세라는 게 형성된 금액에서 올려드리고요. 제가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모델도 좋지만 또 다른 모델도 보고 싶은데 지금 영상 더 보기가 이게 좀 유튜브에서 좀 힘들어서 저희가 이제 제가 이거 모델하고 비슷한 모델들을 이 영상이 끝나면 몇 대를 더 추가해서 이게 시세 좀 보시라고, 그 차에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제 비슷한 차라 제가 봐서 좀 괜찮은 매물이다 하는 거를 뒤쪽으로 사진으로 영상을 좀 만들어서 넣어드릴 테니까 요 차나 또 그 차나 필요하신 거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희는 수수료 없습니다. <laughs> 예, 그럼 지금서부터 겉과 속 제가 이 차에 대해서 상세하게 어, 뭐 기스라든가 이런 거 옵션 상태 정말 최대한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노력하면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정면에 무슨 바디인데요. 야, 진짜 넓어요. 스포츠카다 그래야 되나? 야, 이 측면 자체가, 야, 진짜 이 차가 왜 이쁘다는 거는 이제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. 아우디 엠블럼 정확히 보시고, 이 검은색과 이게 은은한 요석이 이게, 야, 이게 뭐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지만, 아, 굉장히 차 상태 좋고요. 여기 보시면, 야, 타이어도, 야, 이거 보시면 영상에 다 안, 정말 깔끔한 엠블럼 보이시고요. 라이트 같은 것도 다 보이시고, 여기 보시면 문콕은 전혀 있을 일이 없고요. 이 차에 대해서는. 자, 엠블럼이라든가 요거 보시면 정확하게 잘 돼 있으시고요. 야, 차 상태 휀다 정말 이쁩니다. 네, 보시면, 야, 이 옆 라인이 진짜 예술이에요. 야, 차 이쁘다. 좀 표현이 좀 그렇지만 좀 미쳤다. 정말 이쁩니다. 차 상태가. 휀다도 그렇고, 여기 보시면 이제 백밀러 차 상태가 워낙에 이쁘니까요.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, 야, 옵션 상태, 이거 뒤에 마브라, 야, 원밸런스, 밸런스 자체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. 앞에도 보시면 앞센서도 있으셨고, 어, 후방 카메라 엠블럼 다 있는 거 보이시고, 어, 오십오 TDI 콰트로라고 써 있습니다. 예, 천장 상태 이렇게 보시면 이제 투톤 컬러죠. 여기 보시면 이제 썬루프 상태도 다 보이시고요. 차 상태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. 야, 이게 뒤에서 보는 시야인데요. 야, 이렇게 보시면 예, 타면 좀 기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차 느낌이. 자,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아, 엔진 배기음이, 아, 진짜 그 좀 속단 별로 미쳤다. 자, 키로수 오만 삼천팔백십육 킬로미터 보이시고요. 아, 이 오디오 시스템이 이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지금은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옵션 상태나, 야, 이거 관리 상태가 정말 깔끔합니다. 여기 보시면 원터치식으로 이렇게 다 돼 있어 가지고요. 차 상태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 좀 넣어 볼게요. 네, 보시면 앞에 이렇게 정면 이렇게 다 보이시고요. 음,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거 보시면 이제 가죽 상태나 이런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메모리 시스템, 이제 도어 락 이런 거 다 있는데 까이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. 이게 물, 뭐, 제 가죽 개념인데, 이게, 야, 되게 고급스럽다. 고급차에 들어가는 거예요. 예, 들어가실 때 아우디. 예, 전동 시트 상태, 가죽 상태. 야, 이거 제가 시트 안 잡았는데 뭘 안기는 기분이었나? 아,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런 거 자체도 굉장히 이쁩니다. 예, 뒷좌석 시트 상태인데요. 이야, 제가 아까도 살짝 앉아봤는데 여기 이제 좀 커버는 없는데 이게 지금, 음, 프레임이 없죠. 근데 뭔가가 이렇게 좀 잘 만들어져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. 이게 좀 되게 고급스럽고요. 옛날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, 아, 사용은 안 하셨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자, 코일 매트 이쁘게 되게 잘 돼 있으시고, 요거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잘 돼 있으시고요. 가죽 상태 역시, 야, 이쁩니다. 자, 프레임 먹고 여기 옆에서만 보면 오프카 역시 느낌이 좀 나긴 하는데요. 아, 보시면 프레임 자체 여기 없어서 네, 뭐 뭐라 그래야 되나, 좀 뭐 개방감 좋다 그래야 되네, 뭐 그런 게 있고요. 가죽 상태 전동 시트, 야, 가죽 상태 정말 이쁩니다. 그리고 여기 컵홀더라든가 요거 사이드 시동 버튼, 그리고 여기 제가 항상 이런 게 있는데 가죽 설명서까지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. 가죽 상태 역시 굉장히 깔끔합니다. 예, 가죽 상태나 이런 거 보시면, 음, 아까도 보셨는데 굉장히 깔끔하고요. 암레스트나 이런 것도 좀 펼쳐 보겠습니다. 야, 이게 좀 컵홀더라든가 오픈 형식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보시면 이게 투 채널 돼 있으시고요. 천장 상태가, 야, 이거 검은색으로 해서 조합이 굉장히 뭐라 해야 되나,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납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이제 룸미러하고 이제 블랙박스 있는 거 다 확인되시고요. 어, 천장 상태도 좀 검해서, 야, 여기 보시면 뭔가가 이렇게 탁 좀 뭐 미래형으로 돼가지고 썬루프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. 옵션 상태는 너무나 좋습니다. 야, 진짜 이 트렁크를 안 열어버렸었다는 게, 야, 어마무시합니다. 진짜 이거 보시면 비닐도 안 뗐고요. 야, 천장 상태가 진짜 어마어마하고요. 와, 높아요. 높기도 높고 전동이라는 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닫으면, 야, 진짜 관리 잘 돼 있습니다.
예, 전반적으로 이제 차 상태를 확인하고 있는데요. 음, 아, 컨디션 자체가 비싼 값어치를 한다 그래야 되나요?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영상을 이렇게 이제 시운전을 해보고 있는데요. 야, 이게 소리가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, 야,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전반적으로 이제 저도 영상을 찍기 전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확인을 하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, 어, 앞에 이제, 어, live view 이런 것도 좀 확인하시고요. 왜냐면 이제 차가 여기 시내에 있다 보니까, 아, 옵션 상태가 아주 그냥 소리가, 네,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야, 시-, 여기 지금, 음, 헤드업 디스플레이요. 여기도 보시면 이제, 와, 되게 선명하게, 어, 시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명차인데요. 소리가, 소리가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, 야, 이거 소리 하나가, 이야, 너무 경쾌한 것 같습니다. 예. 운전하는 기분도, 야, 이게 무슨 시트인지 잘 모르겠지만, 야, 딱 안기는 시트라 그래야 되나요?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콰트로 모델 소개시켜 드렸고요. 차 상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. 뭐 저희 거짓말할 일도 없고 뭐 할 일도 없겠지만, 아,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, 저희가 이 차가 좀 시세가 변동이 좀 될 수 있어서 꼭 상세 설명 안에 보면은 제 그, 그 자동차 정보 연식이나 이런 거하고 밑에 보시면 가격 꼭 써놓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. 제가 이제 앞으로도 이제 이 차 성능 점검을 꼭 올려드리고 다음 영상에 꼭 이 차랑 비슷한 시세, 이 차는 정말 사고도 없고 키로수도 짧기 때문에 시세 대비 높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거보다 좀 저렴하고 키로수 좀 있고 이런 걸 좀 해서 비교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좀 많이 찍도록 하겠고 좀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그러니까 뒤 끝까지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. 지금까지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클릭해 너무나 감사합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